2024 K리그는 쿠팡플레이와 함께.
역동과 감동의 하나은행 K리그1 2024 2라운드 경기입니다. 오늘 광주 대 강원의 경기 IB스포츠 강성주 해설위원과 함께 출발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굉장한 기대를 하게 됐어요. 오, 자, 양민혁입니다.
자, 양민혁 한번 찍고 가운데서 슛!
양민혁입니다. 자,
골!
들어갑니다.
제대로 된 감아차기를 보여주는 양민혁! 일단 안혁주 대신 가브리엘이 준비를 합니다.
빌드업 전방에서부터 누르겠다라고 시도했던 감독들이 그동안 없었던 게 아니란 말이에요.
자, 열렸어요.
어허. 자, 이상헌인데요.
열렸어요. 슛!
마무리가 안 됩니다.
아! 밀어넣기 방향 안 꺾입니다. 이상헌. 자, 그대로 다시 한번 박대준 쪽. 바로 짧게 모서리에서 크로스 올라갔고 헤더 그대로 슛!
자, 이건 있어요. 이건인데요.
아! 뜨고 맙니다.
정호연입니다.
자, 정호연 왼쪽에서 모처럼 연결을 시킵니다. 이희균 살짝 흘려줬고 엄지성 cutback 뒤에 슛!
자, 이거는 있어요. 가브리엘 들어갑니다.
골!
가브리엘의 동점골입니다.
가브리엘! 가브리엘입니다.
이렇게 되면 가브리엘 선수는 두 경기 연속골이 되네요.
아, 2호 골을 터뜨리는 가브리엘입니다.
아, 스텝이 좀 꼬였어요.
예.
하지만 이건입니다.
자, 슛! 골!
우와!
야, 인자기급 득점을 보여줍니다. 이건희 전반의 아쉬움을 털어냅니다.
야, 네, 압박이 성공하면서 찬스. 이상헌입니다. 이상헌 잘 돌아섰어요.
이상헌, 이상헌, 이상헌 한 번 더 넘어졌어요. 휘슬 울렸습니다.
찍었습니다. 찍었어요. 와, 이거는 이상헌의 솔로 플레이입니다.
찍었습니다.
아, 슈팅하는 척하고 박스에 접어놓는 타이밍까지 완벽했어요.
자, 슛!
들어갑니다.
골! 동점입니다. 다시 원점.
네, 경기는 원점이에요.
두 경기 연속 득점을 만드는 이상헌입니다. 다시 크로스 뒤쪽 헤더 골!
가브리엘!
가브리엘 마틴 골!
크로스가 올라왔을 때 가브리엘은 점프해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와, 3호 골을 터뜨립니다. 가브리엘입니다. 왼발에 코너킥. 자, 헤더 약했어요.
오! 변준수 머리에 맞으면서 골문 쪽을 향했지만 힘이 좀 덜 실렸고요.
아, 유리.
그리고 저 엄지성이 다시 넘어져 있는데 지금은 얼굴 쪽에 충돌이 좀 있는 것 같거든요.
예.
최현재 주심이 좀 체크를 하는 것 같습니다. 아, 요거는 네, 문제가 좀 있어 보이는데요. 코너킥 상황에서 변준수, 아, 페널티 찍어요.
예.
네. 자, 최경록의 K리그 데뷔골이 나옵니다.
슛! 첫 데뷔골이군요. 최경록입니다. 최경록 선수의 득점까지 4대2로 앞서가는 광주입니다. 오늘 경기 마무리가 됐습니다. 4대2로 광주FC가 역전승을 만들어냈습니다.